비트코인을 제외한 암호화폐를 알트코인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주목을 받으면서 최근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커서 투자에 유의해야 합니다. 김태학 기자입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입방아에 오르면서 알트코인 가격도 급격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업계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인한 낙수 효과인 동시에 투기성 자본의 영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로 돈을 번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그 수익률이 익숙해지잖아요. 그 변동성도 어느 정도 편해지는 사람들이 있고, 네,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그 다음 다른 것들 조금 더 자극적인 걸 찾는 성향이 나타나는 거.
실제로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된 몇몇 코인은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다날의 페이코인은 하루 만에 이천 퍼센트 넘게 가격이 올랐다가 다음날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고, 블록체인 게임사 보라이 코인도 하루 동안 사백 퍼센트 넘게 가격이 급등했다가 다음날 삼십 퍼센트 곤두박질 쳤습니다. 약간의 호재에도 투기적 매수세가 몰려들고 있어 단기 수익을 좇는 투자자들을 유혹하는 모양새입니다. 전문가들은 급등 후 반드시 급락하는 투기적 흐름이 이어지는 만큼 투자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 mainnet 위에서 올라오고 있는 뭐 디파이를 비롯해서 어느 정도 ecosystem 쌓여가는지를 사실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첫 번째로는 use case 같은 거 없이 그냥 투자를 정말 투기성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사실.
특금법 개정안에 가상자산 사업자의 다크코인 취급 금지 내용이 담긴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다크코인은 거래 내역 정보가 드러나지 않아 자금 세탁에 활용될 가능성이 있는 가상자산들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거래소에 다크코인 취급 금지 의무가 생겼기 때문에 구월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내기 전에 자체적으로 일부 다크코인을 상장 폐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한국경제TV 김태학입니다.